그러니까 미래의 어떤 앞, 집의 구조 같아, 이게.
그죠?
굳이 우리가 넓게 쓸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
맞아요.
어.
그리고 뭐 스물두 평이라고 해서 자재가 다른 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마흔한 평, 서른네 평하고 똑같은 자재가 들어가니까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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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또 괜찮죠.
그리고 아담하니까 더 예뻐요, 집이.
네, 네.
예.
가족은 더 화목, 화목할 것 같아요.
자그마한데, 음, 음, 맞아요.
가까이 막 다 있으니까.
그 축소해 놓으니까 더, 더 예쁘고 아기자기하고, 어, 고급스러워, 더.
<laughs> 네, 막 큰 집은 막 떨어져 있잖아요. 네, 네.
음, 음.
고급스럽죠? 스물두 평인데도.
주방도 봐. 이 이십이 평에서 이런 주방이 나오나?
그러니까요.
와, 엄청나다. 그리고 여기 저 주방창 너무 마음에 들어요.
네, 굉장히 크죠. 네, 네.
시원하게. 예. 이 다용도실도 한번 보시면 이런 공간을 누가 기대하겠어요? 이십이 평형에서.
그죠?
어, 이런 사이드 이렇게 넉넉한 공간도 있고.
그리고 창까지 저렇게 크게 있고, 음.
예, 맞아요. 어, 진짜.
사 인용 이렇게 식탁 놔도 될 정도로 주방 쪽도 크고요.
음. 음.
그리고 안방.
안방.
음.
음. 안방도 넉넉해요. 그죠?
그죠?
음. 아담하니 부부 사이도 화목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죠? <laughs> 딱 붙어서 아주, 네.
어, 맞아요, 맞아요. 어, 음.
꽁냥꽁냥.
여기 봐, 욕실까지.
네.
아유, 진짜. 아, 이거 상 줘야 된다, 진짜.
그죠?
이게 설계한 사람한테 상 줘야 되겠다.
그죠? 너무 잘 뺐죠?
음, 진짜.